네, 오늘 팔십구 일째입니다. 예, 아침에 어, 예, 적상추는 그 시들은 거는 다 뽑았습니다. 뽑고, 예, 꽃상추 씨앗을 또 뿌렸습니다. 여기 이거는 여기는 지금 감자인데요. 감자 심어봤는데 싹이 났습니다. 이게 전부 다 꽃상추 씨앗을 뿌렸습니다. 이거는 얼갈이 배추, 얼갈이 배추고요. 오늘 아침에 어, 가지도 몇 개 땄습니다. 몇 개 나무를 하려고 몇 개 따고요. 여기 크게 자랐던 그 가지들은 땄습니다. 오이도 오늘 아침에 예, 큰 거는 다 땄습니다. 땄고요. 그리고 흙도 새로이 다 보충을 했습니다. 장마 때문에 좀 피해는 있었지만 또 새로 씨앗을 뿌려서 다시 또 잘 키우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흙을 다 보충을 했습니다. 흙을 다 보충을 하고요. 뭐 얼갈이하고 뭐 꽃상추 씨앗들을 좀 막 섞어서 이래 뿌렸습니다. 뭐 얼갈이는 좀 빨리 자라는 편이고요. 뭐 꽃상추하고 이거는 좀 늦게 자라는데 일단 뿌려놨습니다. 씨앗을 뿌려가지고 한번 지켜보고 물도 좀 잘 주고 하면 또 잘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보면 뭐 가지도 오늘 큰 거를 따고 난 뒤에도 아직 한 대여섯 개 정도는 또 열려 있고요. 방울토마토는 지금 아직 안 익은 게 좀 많이 있습니다. 익은 거는 좀 따서 벌써 먹었고요. 어, 고추도 이렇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. 따먹어도 또 자라고 자라고 하니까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오이는 이제 큰 거는 다 땄고요. 또 조그맣지만 또 자라고 있는 것도 있고요. 어, 이렇게 비 오고 피해를 입다 보니까 좀 속상한 것도 있어도 또 잘 키우면 또 될 거라 생각합니다. 하여튼 비 피해 없이 아직 장마가 뭐 완전히 끝났는지 모르겠지만 소나기는 가끔 내린다고 하니까 좀 신경 써서 피해가 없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씨앗을 많이 뿌려놔서 소나기라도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씨앗이 좀 싹을 트고 좀 튼튼하게 자라면 괜찮은데 일단은 오늘 꽃상추하고 예, 전부 씨앗을 많이 뿌려놨습니다. 그래서 지나면 또 싹이 돋아나고 또 자라겠죠. 예, 일단 뭐 피해 없듯이 하여튼 열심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